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세로 가는 길 태산입니다. 오늘은 비온 뒤 끝이어서 매우 차갑습니다. 그러나 날씨는 점점 개어서 맑은 하늘, 푸른 하늘 가져다 주네요. 너무 또 기분 좋은 하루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행복한 날로 진입하십시오. 행복은 손 안에 있습니다. 손을 펴시면서 행복을 잡으십시오. 그 안에 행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와 같이 함께 행복아 오너라 한번 해보십시오. 행복이 시작됩니다. 오늘도 즐거운 날 함께 하셔서 너무너무 기쁘고 즐겁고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아침에 성경을 쭉 들으면서 많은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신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어려운 시기에 이렇게 저희들을 구원해 주신 주 하나님이 바로 우리 곁에 계시다는 것은 너무 행복한 일입니다. 구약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 안 들으면 즉각 즉각 벌을 내리셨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벌 대신에 사랑으로, 무한하신 사랑으로 계속 저희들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고 계시는 자비로우신 하나님이 바로 제 곁에 계신다는 것을 생각하니까 너무나 행복하고 기쁘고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서를 들으면서 하나님께 정말로 저에게 이렇게 지혜의 문을 열어주셔서 깨달음을 주시고 깨달음이 느낌으로 오게 하여서 제 마음을 충동하게 하여 가지고 주님께 감사의 마음을 계속 베풀 수 있도록 하여 주신 것이 너무너무 제가 사랑받고 있는 거예요. 정말로 놀라울 정도의 제가 하나님 사랑 속에 빠져 있는 것을 오늘 아침에 체험했습니다. 그뿐만 아니에요. 어느 선교사의 이야기를 듣고도 정말로 제가 아주 행복 중에 행복한 사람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중국에요, 유명한 왕이라는 선교사가 계셨습니다. 이분이 늘 선교를 목숨같이 아끼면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바쳐서 하나님 선포하고 다니신 분입니다. 어느 날 선교지에 가가지고 머무르는데 자기의 소지품 전부를 도적맞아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도 유명하신 분이니까 기자들이 항상 뒤에 따라다니면서 동행하고 있죠. 기자들이 그 선교사님의 도적맞은 상황을 알으시고, 선교사님 얼마나 어, 분통하십니까? 못된 놈들한테 이렇게 도적을 맞으시고 너무너무 마음이 상하시겠습니다. 이렇게 위로의 말씀을 전하니까 그 선교사님께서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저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왜냐하면요, 나의 소지품은 도적을 하는 사람들이 다 가져가서 유용하게 쓰겠지만은 제가 늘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제 마음은 훔쳐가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도적들이 제 마음을 훔쳐가지 못하도록 주님 지켜주셨으니까 내 마음의 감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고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것 또한 감사 아닙니까? 그뿐이겠습니까? 도적들이 제 성경책은 도적질에서 가져갔지만은 제 마음속에 그동안에 담아놓은 하나님의 말씀, 구약과 신약의 많은 말씀들은 훔쳐가지 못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제 마음에는, 제 머릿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니 또 이것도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뿐이겠습니까? 도적들이 제 물건과 돈과 소지품은 훔쳐갔지만은 제가 하늘에다가 쌓아놓은 저축금은 한 푼도 손을 못 댔더라고요. 이것도 하나님이 제 하늘에 쌓아둔 제 저축 보화를 지켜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오늘 아침에 도적들에게 더 한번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뿐이겠습니까? 오늘 이렇게 주님과 함께 이야기하고 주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제 시간과 정열과 용기와 저의 노력은 훔쳐가지 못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저는 여러분 앞에 서서 열심히 하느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러니 이 또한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 말씀을 제가 전해 듣고 저도 오늘 산으로 오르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에게 이러한 기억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는 지혜의 문을 열어주셔서 제 마음에 새겨주셨으니 이 또한 어떤 도적이 저한테 훔쳐가겠습니까? 주님께서 나에게 항상 생각하도록 이렇게 오늘 아침에도 저를 깨우쳐 주셨으니 제 마음이 주님의 앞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제가 발걸음을 가볍게 옮기면서 주님께 찬송을 드리고 또 이어진 에스겔서 어, 구약 성경을 계속 들으면서 어, 주님께 찬송과 기쁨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또 계획된 대로 제가 목적한 목적지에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방송을 하려고 하는데 너무 바람이 세가지고 먹구름이 또 다시 몰려오면서 도저히 거기에서는 할 수가 없어서 지금 동네 가운데로 쭉 달려 내려와 가지고 바람이 멈춰 있는 공원에 지금 제가 서 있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니 도적을 맞은 선교사의 모범을 받아서 제 마음에 간직되고 제 마음에 새롭게 해주고 제 마음에 항상 깨닫게 하여 주시는 지혜의 소유자 우리 하느님께 오늘도 끝없는 감사를 드립시다. 감사를 계속하면요, 감사가 더욱 더욱 쌓여서 감사의 조건들이 넘치고 넘치게 됩니다. 여러분, 감사 속에 살아가는 것은 바로 행복에 묻혀 사는 것하고 똑같습니다. 감사를 열심히 하는 사람에게는 어떤 어려움과 고통도 해소가 됩니다. 하느님께서 감사의 보답이거든요. 감사의 보답으로 주신 선물은 바로 감사요, 기쁨이요, 즐거움입니다. 행복입니다. 그래서 더욱 우리는 주님을 함께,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바로 주님을 벗으로 삼고 나의 곁에 계시는 주님을 깨닫고 바라보고 손짓하고 눈짓하고 이렇게 웃음 지어 드리는 그런 주님을 저는 지금 모시고 제 앞에 볼 수 있는 저의 마음이 얼마나 자랑스러운 줄 모릅니다. 여러분 눈앞에도 이 자비로우신 무한하신 주님께서 보일 수 있도록 기도해 드립니다. 열심히 성경 들으시고 찬송 들으시면은 틀림없이 사랑스러운 주 하나님은 여러분 앞에 찾아가셔서 바로 눈앞에 우뚝 앉으셔서 어려운 곳 쓰다듬어 주시고 아픈 곳 낫게 만져주시고 사랑으로 행복을 넉넉하게 베풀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태사는 여러분에게 평화를 빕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